안녕하세요, 잡학다식입니다. 오늘 어떤 영상을 찍을까 하냐면요, 요번에 2020년 마지막 업데이트 예고를 알리는 2020년 12월 31일 우리가 원했던 첩보 소식 세 번째 영상이 떴어요. 분명 어제는 첩보 영상이 떴지만 영상이 아니라 그림이었기 때문에 따로 영상을 찍지 않았는데, 그래서 오늘은 어제 소식과 오늘 소식을 총합적으로 알려드리는 업데이트 첩보 소식 영상을 같이 보면서 앞으로 업데이트가 어떻게 될지, 우리가 어떻게 대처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행복회로 오지게 돌려보는 영상 한번 찍어볼까 합니다. 자, 첫 번째로는 어제 뜬 사진이었죠. 바로 브린힐드의 사진이 나왔습니다. 요 그림 같은 경우에 일단 발키리를 연상하는 것 같고요. 발키리 같은 경우에 기존의 버퍼로서 사용이 가능했던 그런 캐릭터인데, 이번 기회에 우린 이미 데이터 마이닝을 통해서 발키리의 새로운 유니폼이 나오는 건 어느 정도 예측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요번에 첩보 소식으로 이렇게 사진이 떴고, 이게 아마 새로운 신규 스킨이 아닌가, 신규 유니폼이 아닌가, 이런 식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 여지가 있었는데 요번에 확정적으로 나온 것 같네요. 솔직히 각성일지 아닐지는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번에도 발키리라는 이미지를 버리지 않고, 그리고 나머지 발키리들과 같이 싸우는 거 봤을 때 소환수 계열로 나오지 않을까, 그냥 버퍼에서 그렇게 크게 변화되지 않는 모습을 조금은 유추할 수 있었는데, 이건 어디까지나 나와봐야지 알겠죠. 소환수 메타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소환캐라고 하면 조금 의아할 수 있겠지만, 그래도 기본 원판은 버퍼이기 때문에 그래도 발키리는 쓸만한 캐릭터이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다음은 오늘 뜬 첩보 소식인데요. 일단 내용 같이 보면서 어떤 내용인지는 좀 이따가 알아보도록 하죠. 일단 보시죠. 오, 실드. 와, 글자 왜 이렇게 많아? 오, 요런 식으로 뭐 별거 없이 실드 마크가 지나가고 뭔가 컴퓨터 이펙트로만 나와지는 그런 첩보 소식이었던 것 같은데, 여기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요거에 대해서 굉장히 말들이 많았습니다. 무엇을 얘기하느냐에 대해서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기본적으로 실드 업데이트에 대한 내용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안에서 저 문자 중에 분명히 힌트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었고, 이거에 대해서 광자령 연구소님이랑 굉장히 많이 돌려보면서 이런저런 얘기를 굉장히 많이 나눴어요. 그래서 관련된 루머, 그리고 제가 알아냈던 점, 광자령 연구소님과 얘기해서 나왔던 유추된 정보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볼까 합니다. 자, 이게 지금 가장 커뮤니티를 뜨겁게 달구고 있는 내용 중에 하나인데요. 지금 막 문자 배열이 뜨고 있는 와중에 여기 보이시는 T4, 한마디로 티어4가 나오는 게 아니냐라는 루머들이 굉장히 많이 돌고 있습니다. 저도 이거 보면서 좀 많이 놀랐거든요. 와, 여기 지금 현재 티어4가 나온다고? 이런 식으로 굉장히 많이 놀랐었습니다. 일단은 뭐 나올 수도 있겠죠. 일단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자면 어디까지나 저의 개인적인 짧은 생각입니다. 거기에 대해서 얘기를 말씀을 드리면 저는 개인적으로 아직 티어4가 나오기에는 시기상조라고 봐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왜냐하면 지금 3tier도 지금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았고 아직까지 각성 캐릭터 그리고 3tier 가야 될 캐릭터들은 굉장히 많습니다. 아직 반도 못 왔다고 생각이 들어요. 지금 현재 제가 티어 3를 안 간 캐릭터와 그리고 잠재력 초월 안 간 캐릭터들 뭐 다 합쳐도 겨우 50개가 될랑 말랑 하거든요. 아직 티어 2가 아직 150개 정도 남은 걸로 봤을 때 아직까진 티어4가 시기상조 아니냐라는 생각이 좀 들고 티어4가 나와도 그렇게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긴 해요. 왜냐하면 저번에 티어 3가 나올 때도 저딴 식으로 쉴드 마크 뜨면서 막 글자 배열 막 나오고 막 그런 첩보 소식을 냈었거든요. 그래서 티어 4가 나와도 뭐 좋을 것 같긴 한데 솔직히 유저들이 과연 얼마나 버틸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네요. 자, 그리고 지금 뭐 제가 너무 빨라서 캡처는 다 못했지만 글씨로 적어놓은 게 있는데 일단은 여기에서 배열된 글자 중에 몇 가지를 찾아봤습니다. 글자 몇 가지를 찾다 보니까 여기에서 좀 관련된 키워드를 몇 개 찾을 수 있었어요. 그래서 하나하나씩 풀어볼까 합니다. 자, 일단 가장 많이 나오는 단어는 바로 박스입니다. 박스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크게 뭐 의미를 부여하진 않았어요. 왜냐하면은 페이크 형식으로 굉장히 가장 많이 들어가 있는 단어가 박스더라고요. 뭐 끽해봐야 뭐 박스라는 게 뭐 보상 관련된 게 아닌가 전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고, 이건 어디까지나 다음에 얘기할 것에 대해서 포함이 되어 있는 문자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다음 제일 많이 나오는 단어가 ABOX, 일명 ABX라도 추정되고 있는 그거에 대한 내용인데요. 문자배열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단어가 박스 다음에 또 ABOX인데 아마 이게 ABX, 한마디로 극한 얼라이언스 배틀을 얘기하는 게 아닌가, 한마디로 극한 얼라이언스 배틀의 보상을 상향시켜준다는 의미가 아닐까 조심스럽게 생각해 봅니다. 절대 정답은 아니에요. 자, 다음으로 많이 나오는 단어가 바로 T-body, 한마디로 T-body라는 건데 뭐 두 가지 의미를 뜻할 수도 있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원초적으로 T-body, 아무래도 뭐 제가 알고 있는 동료 유튜버 중에 이제 알렉스 같은 경우에 T-body가 아마 티어 3 캐릭터가 굉장히 많이 나올 것이다, 티어 3 캐릭터를 좀 더 많이 획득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뜻으로 이렇게 얘기를 한 것 같은데 저는 그 생각도 맞을 것 같고요. 아무래도 티어 4가 나온다고 하면은 어디까지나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티어 4가 나온다라는 전제 조건 하에서는 티어 3를 많이 내줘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분명히 맞을 수도 있고요. 광자력 연구소님께서 말씀해 주시기로는 T-body는 영어로 메인 본문을 뜻한다고 합니다. T-body가 무엇이냐, 바로 메인 본문이 무엇이냐, 바로 스토리를 얘기하는 것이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저도 여기에 동의합니다. 그래서 거기에 관련된 얘기를 좀 더 하자면요, 요번 첩보 소식 같은 경우에는 진정한 실드, 한마디로 에이전트 오브 실드의 새로운 스토리가 나온다고 제가 두세 달 전부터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요번 업데이트에 아마 요 스토리가 같이 개방된다라는 것과 함께 T-body가 있다라는 거는 아마 메인 스토리인 진정한 실드 업데이트가 진행되는 게 아니냐라는 게 확실시 되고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도 이거에 대해 정말 동의를 합니다. 진정한 실드하고 이미 예전에 공표를 했었고요. 요번에 첩보 소식을 통해서 본문 스토리 메인이라고 하면은 진정한 실드가 맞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 말하는 단어는 바로 assemble, 그리고 퀘스트, 그리고 메타, 그리고 위키인데, 여기 중에서 뭐 위키나 뭐 메타는 듣기에 걸러야 되는 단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해요. 뭐 되게 페이크성 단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고, 뭐 메타를 조정하는, 아무래도 마블 퓨처 파이트의 메타를 조금 더 지각 변동을 일으키는 그런 업데이트를 예고하는 게 아니냐, 한마디로 광고 문구가 아니냐, 그런 생각이 들고요. assemble과 퀘스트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진정한 실드 퀘스트 내용을 얘기하는 것 같고, 진정한 실드 이야기에서 퀘스트로 얻을 수 있는 것이 무엇이 있다라는 걸 얘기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그렇다면 그 퀘스트를 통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다음 단어에서 알 수 있어요. 다음 단어 중에 좀 많이 나왔던 거는 new book이라는 단어입니다. New book 같은 경우에는 새로운 책이 나오나? 우리가 알고 있는 책은 요거죠. 인벤토리에서 보시게 되면은 재료에서 이런 식으로 컴뱃, 스피드, 그리고 뭐 블래스트, 유니버설 뭐 이런 식으로 책들이 있는데, 그럼 서로 새로운 타입이 나오는 거 아니야? 이렇게 유추해 볼 수도 있어요. 가능성은 있습니다. 하지만 요거보단 좀 더 확실한 게 있는데요. 바로 보상! 아까 전에 지금까지 말했던 걸 종합해 보면은 메인 본문에 퀘스트, 스토리에 대한 내용이고요. 그 퀘스트를 깼을 때 보상이 새로운 책이다. 한마디로 진정한 실드 커스텀 모드를 깨게 되면은 책을 보상으로 준다라는 게 연계가 됩니다. 어디까지나 저의 행복회로 오지게 돌리는 영상입니다. 오피셜 절대 아니에요. 하지만 조금 가능성은 많다라고 봅니다. 우리 같은 경우에 커스텀 같은 경우에는 요거를 다 모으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조각을 다 모으게 되면은 우리가 원하는 타입 강화권을 주게 되죠. 거기에다가 세계의 전쟁 같은 경우에도 이걸 다 모으게 되면은 오축 또는 신화 우루를 줍니다. 그렇다면은 세 번째 스토리에서 보상은 책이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본문의 흐름, 메인 스토리, 퀘스트, 그리고 new book을 합성해보면 아마 진정한 실드 보상은 책이 아닐까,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드네요. 아니면 말고. 자, 다음 단어는 솔직히 광자령연구소님께서 주셨던 내용입니다. 아무래도 제일 많이 나온 단어 같은 경우에는 플래닛과 preservation이라는 뜻인데, 요거를 합성해서 보면은 행성 보호를 뜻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미래에서 온 존재와 새로운 스토리의 적에 맞서서 실드가 활약한다는 내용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진정한 실드 메인 스토리는 외부의 적과 싸우는 실드의 내용을 말해주는 것 같습니다. 에이전트 오브 쉴드의 메인 스토리를 따와서 이렇게 마블 퓨처 파이트에 녹여내는 게 아닌가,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들어요. 저도 굉장히 기대가 되긴 하는데 과연 어떻게 진정한 실드가 될지 조금 기대가 됩니다.
자, 오늘은 첩보 소식을 모아서 행복회로 오지게 돌려본 영상 한번 만들어봤는데요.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어디까지나 제가 말한 내용은 어디까지나 썰풀이고 뇌피셜일 뿐이지 오피셜은 절대 아닙니다. 그냥 참고만 해주시고 게임을 재밌게 즐기시는 조리 양념으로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번 업데이트 솔직히 스토리 모드 개선하는 거 다 좋다 이겁니다. 다 좋은데요. 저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요번에도 또 라이브 스트리밍이 없어요. 왜 이렇게 자주 쉬는 건지 모르겠어. 솔직히 너무 자주 쉰다고 생각합니다, 넷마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 1월 달에는 스타크리에이터 분들의 선점 APK, 마지막 APK가 있죠. 그래서 라이브 스트리밍보다는 선점 APK에 좀 더 주목해야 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들고, 요번에 스타 크리에이터이신 분들 뭐 케이대시님이라든지 아이언브릭님이라든지 아니면 마블키드님께서 빠르게 생방송으로 좋은 정보를 많이 알려주셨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요번 업데이트 최대한 긍정적으로 보려고 합니다. 2021년 처음으로 맞이하는 업데이트잖아요. 요번에 마블 뽕들이 굉장히 많이 찰 수 있는 2021년이라고 생각합니다. 2020년 저도 열심히 뛰어왔고 마블 퓨처 파이트도 많이 욕먹었지만 그래도 고생을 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변화를 추구하려고 하는 시도를 우리가 너무 욕하지는 말고 조금 긍정적인 측면에서 바라봤으면 좋겠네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잡학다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마무리. 와, 근데 진짜 티어4 나오는 거 아니야 진짜?